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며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의 바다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이십 장 이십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역대하 이십 장 이십 절에서 삼십 절까지를 봉독하겠습니다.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드고아 들로 나가니라. 나갈 때 여호사밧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유다 사람들이 들, 들 망대에 이르러 그 무리를 본즉 땅에 엎드러진 시체들 뿐이요 한 사람도 피한 자가 없는지라. 여호사밧과 그의 백성이 가서 적군의 물건을 탈취할새 본즉 그 가운데 재물과 의복과 보물이 많이 있으므로 각기 탈취하는데 그 물건이 너무 많아 능히 가져갈 수 없을 만큼 많으므로 사흘 동안에 거두어들이고 넷째 날에 무리가 브라가 골짜기에 모여서 거기서 여호와를 송축한지라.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곳을 브라가 골짜기라 일컫더라. 유다와 예루살렘 모든 사람이 다시 여호사밧을 선두로 하여 즐겁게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이 그 적군을 이김으로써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그들이 비파와 수금과 나팔을 합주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전에 나아가니라. 이방 모든 나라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적군을 치셨다 함을 듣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여호사밧의 나라가 태평하였으니 이는 그의 하나님이 사방에서 그들에게 평강을 주셨음이더라. 아멘. 요한 웨슬리가 인디언 선교사로 자원해서 미국으로 선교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는 오 대째 목사인 가정에서 태어났고 옥스퍼드 대학에서 신학을 공부했기 때문에 자신만만했습니다. 자신의 능력과 또 지식과 경력이면 인디언 선교는 충분히 가능하리라고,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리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런데 착각이었습니다. 아무 열매도 없이 오히려 몸에 병이 들어서 영국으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설상가상 그가 탄 배가 거친 풍랑을 만난 겁니다. 배 안은 사람들의 아우성과 비명으로 아수라장이 되었죠. 웨슬리도 두려움에 떨고 있었는데 어디선가 찬송 소리가 들려옵니다.
그 소리에 이끌려서 자기도 모르게 이끌려서 선창에 나가보니까 독일 경건주의 모라비안 성도들이 서로 손을 잡고 너무나도 평안한 모습으로 찬송을 부르고 있는 겁니다. 그들을 가만히 지켜보다 보니까 폭풍우가 몰아치는 배 안에서 자기들도 힘든데 오히려 사람들을 위로하고 공포에 질린 사람들을 안심시켜주고 다친 사람들을 돌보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웨슬리는 그런 모습에 큰 충격을 받게 되었죠. 폭풍이 지나간 후에 물었습니다. 당신들은 폭풍이 두렵지 않습니까? 그러자 대답하기를 감사하게도 별로 두렵지 않습니다. 웨슬리가 말합니다. 당신의 아이들도 두려워하지 않습니까? 예, 여자들과 아이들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때 웨슬리는 자신에게 믿음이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결국 웨슬리는 영국으로 돌아가서 올더스게이트 거리에 있던 모라비안 교도들을 예배에 찾아가서 성령 체험을 하게 되었고 온전한 믿음으로 변화되게 됩니다. 극심한 풍랑 속에 두려움과 공포 속에서 잔잔히 들려오는 찬송 소리는 사람들의 마음에 평안을 주고 두려움을 이기게 하는 힘이, 아주 강력한 힘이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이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가 그때 무엇을 해야 할지 생각하게 해주는 말씀이죠. 타이타닉호 여러분 잘 아시죠? 그 타이타닉호가 침몰할 때 배가 점점 기울고 물이 들어오자 사람들은 두려움에 비명을 지르고 울부짖었죠. 그런 아비규환 같은 상황에서 몇몇의 연주가들이 끝까지 자기 자리를 지키며 찬송가를 연주하는 그런 장면은 어, 영화로 처음 봤을 때, 그게 사실 있었던 일이라고 하던데요. 영화로 그 장면을 재현했을 때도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잊혀지지 않는 모습이죠. 그런 상황에서 임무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과연 가능한 일일까요? 어떻게든 살기 위해 노력해야 되는 게 더 맞는 것 아닌가요? 그러나 그들은 승객들을 위해서 최소한 자기 자신을 희생한 겁니다. 그 연주와 함께 하나님의 긍휼과 인자하심이 배 안에 넘쳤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고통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자신의 영혼을 의탁하며 마지막을 맞이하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찬송은 곡조 있는 기도라고 하죠. 유다의 여호사밧 왕은 모압과 암몬과 또 마온 연합군의 침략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유다의 힘으로는 맞설 능력이 없었습니다. 그러자 옆 나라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온 유다 백성들에게 금식을 선포하고요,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약속, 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셨던 그 약속을 붙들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하면서 기도합니다. 그때 유다 사람들은요, 자기 혼자 나온 것이 아니라 아내와 자녀, 어린아이들까지 데리고 와서 하나님 앞에 서는 겁니다. 전적 의지의 모습이죠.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놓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아주 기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야, 이 전쟁은 너희가 아니라 나한테 속한 것이다. 너희는 이 전쟁에서 싸울 것이 없으니 두려워 말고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함께 하리라. 이에 백성들이요, 그 말씀을 믿고 의지해서 아침 일찍 드고아 들로 나갔습니다. 그때 여호사밧이 선포합니다. 너희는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그리고 찬양대를 조직해서요, 거룩한 찬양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군대 뒤도 아니고요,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게 한 겁니다. 참 역설이죠. 전쟁터에서요, 찬양대가 군대 앞에 선다는 것은 처음 들어보는 이야기 아닙니까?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 찬송이 시작될 때 적진의 여호와의 복병으로 서로가 서로를 죽이는 살육이 시작된 것입니다. 복병은 아마 여호와의 사자들 아니었을까요? 서로 서로를 치니까 난리가 난 거죠. 니들이 나를, 우리를 배반해? 그러면서 서로서로 난리가 난 겁니다. 유다 사람들이 보니까요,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시체가 되어 있습니다. 결국 싸움 한번 하지 않고 삼 일 동안 전리품을 챙겼고요, 넷째 날 브라가 골짜기에서 하나님을 송축하며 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여호사밧 왕을 선두로 하여 모든 백성이 즐겁게 예루살렘으로 돌아왔고, 돌아올 때 온갖 악기를 연주하며 하나님의 전에 나아가 감사 제사를 드렸습니다. 이 일이 알려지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대신하여 싸워 적들이 완전히 멸절된 것을 소문이 나자 주변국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했고 하나님께서 사방에서 그들에게 평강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놀랍죠?
아주 기가 막힌 우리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경험하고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서 지금 두려우십니까? 외로우십니까? 근심 걱정이 많으십니까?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이 찾아와서 두렵습니까? 마음이 어지럽습니까? 또는 질병으로 한숨 쉽니까? 우리가 고백할 내용도 그것입니다. 나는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그렇게 선포하며 우리 하나님 앞에 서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여러분의 모든 상황을 맡겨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을 믿고 감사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찬양이 시작될 때 어두움이 물러갑니다. 찬양이 시작될 때 하나님이 여러분 대신 싸우시기 시작할 것입니다. 찬양이 시작될 때 사단은 쫓길 것입니다. 찬양이 시작될 때 영적인 승리가 시작될 것입니다. 온 맘 다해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직 우리가 할 것은 기도와 찬양으로 영적 싸움에 담대히 나아가기 바랍니다. 그렇게 승리하여 그를 통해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그런 예배자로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오직 주만 바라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아무 힘이 없고 또 의지할 것 없습니다. 오직 주밖에 없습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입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세주이십니다. 주님만이 우리를 치유하시고 우리를 낫게 하시고 모든 영적 싸움에서 승리케 하실 유일한 한 분임을 오늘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를 외면하지 마옵시고 우리 주님의 놀라운 긍휼과 은혜가 오늘도 주를 사모하는 심령들에게 넘치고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어둠의 권세 사단은 연합전선을 구축해서 우리의 삶을 무너뜨리려 하고 우리의 가정을 무너뜨리려 하고 우리의 교회를 어떻게든 분열시키려 하겠지만 우리가 오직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만 바라볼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대신 이 싸움에 승리케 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우리는 승리를 맛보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경배만 높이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아버지 연약한 육신을 내려놓는 심령마다 우리 하나님의 치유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 라파 치유하시는 하나님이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을 어루만지시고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삶의 많은 문제들로 두렵고 어려운 심령들, 우리 하나님 주님을 의지하며 바라볼 때 우리 하나님께서 능력의 손 권능의 발로 그들을 든든히 붙잡아 주시고 주께서 방패가 되어 주시고 산성이 되어 주셔서 어떤 사단과 영적 권세의 도전 앞에서도 능히 이기게 하여 주시옵고 오직 우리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참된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심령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고 가정마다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이, 교회 위에 우리 하나님의 영광의 손길이 가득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 우리 하나님의 참 산 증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노은중앙교회를 이곳에 세우셨사오니 많은 영혼들을 주께 이끌어가는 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성도들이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찬양하며 행복한 신앙생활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 이민족 이제 얼마 남지 않은 대통령 선거를 주님께 오직 의지하고 의탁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평안 가운데 대통령 선거가 잘 치러지게 해주시고 우리 하나님 기뻐하시는 자가 세워져 이 땅을 다시금 하나로 세울 수 있는 놀라운 은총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 우리 하나님의 정의만 높이 돌려지게 해주시고 악한 자들의 궤계가 무너져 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얀마 땅에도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복음의 생명복음이 증거되어지게 하시고 고통 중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힘을 얻게 하시고 복음을 듣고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감당할 수 있는 능력과 힘과 지혜를 또 필요한 것들을 다 채워 주시옵소서. 선교사로 파송하여 아버지 준비 중인 모든 가정에도 또 우리 박영훈 선교사님 가정에도 우리 하나님의 놀라우신 인도하심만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심령들 그리고 영상을 통해 예배하는 모든 영혼까지 우리 하나님의 풍성하고 놀라운 은혜가 넘치고 넘칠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